갈수록 중첩이 돼야지 이게 효과가 시너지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두 번, 세 번 이렇게 중첩이 됐을 때 효과가 이렇게 배로 뛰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3회 이상은 시술을 해주셔야지 효과를 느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사람마다 너무 다르죠.
네.
모든 의술이 그렇지만 이것도 시술을 해보면 이제 개개인 차이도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많은 양을 맞으면 당연히 효과가 좋겠죠. 많은 양의 좋은 물질들이 들어가니까. 근데 일단 대부분의 스킨부스터가 3cc로 세팅이 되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풀 페이스를 다 놨을 때, 촘촘히 놨을 때 대부분 3cc면 커버가 되고요. 통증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스킨부스터 주사를 맞으려면 3cc 이상을 더 견디려면 견디겠지만 그런 부분도 고려 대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
조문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